What's up, guys? 우리는 늘 그렇듯 10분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교실을 들어오는데 분위기가 좀 이상하네, 지금. 한국 속담에 이런 말 있지. 귀신은 속여도 나는 못 속인다고. 무슨 일이야? 솔직하게 얘기해봐. You! 얼굴 왜 그래? 네. My pierced lips. 피나? Bleeding? You! 고개 들어. 지금 울고 있니? 입시 못 봤다고 세상이 끝나니? 꿈의 대학, 꿈의 직장. 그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해? There's no 정답 in your life. 왜 다들 어디 들어가려고 하는 거야? 대기업에 들어갔다 쳐봐. 그 회사에서 주는 월급이 찍혀. 그게 너희들을 대변해? 용의 꼬리, 뱀의 머리. 왜 다 둘 중에서만 고르려고 해? Wake up, please! 용의 머리가 되라고. 어? Ownership이 이렇게 없는 거야? Wake up! You. 내가 이 자리까지 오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왔는지 알아? 내가 하나 얘기해볼까? 너희들 무슨 아르바이트 part-time job 얘기하잖아. 나 안 해본 part-time job이 없어. 보여? This is my childhood. See? 구두 닦았다고. 친구들 다 코 흘리고 피카츄 사 먹었지? 나는 혼자 맨해튼 월스트리트 가서 사람들 구두 닦았다고. 왜? 난 그때부터 기업가 정신을 가지고 있었거든. Yo! 기업가 정신이 뭐야? 말해봐. 기업가 정신은 사업가랑 달라. 돈이랑 상관이 없는 거라고. Wake up, please. 실패랑 시련을 밑거름 삼아서 일상 속에서 끊임없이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 바로 기업가 정신이라고. 이게 끝이었을까? 월스트리트에서 구두 닦으면서 번 돈 어떻게 했을까? Guess what? 하하, 타다, 레모네이드. 초등학교를 지나고 중학생 땐 우리 집 garage 앞에서 레모네이드 가게를 직접 열었다고. 왜? 소비자들의 심리를 직접 꿰뚫기 위해서. 왜? 미래엔 정말 my own company를 세워야 되니까. 우리 집 앞 garage에서 레모네이드를 팔다가 조금 더 컸어. 6개월이 안 지났다고. 직접 농장을 샀지. 내가 오렌지 농장을 통째로 사서 뭐 했을까? 사람들의 마음을 훔쳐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팔았다고. 농장까지 산 이 배포의 소년이 그 다음 어떻게 됐을까? 뭐야? 보여? 내 고등학생 때 사진이야. Steve the Genius Moon이었어. 하루가 멀다 하고 전화가 왔었다고. Hello, this is CIA. I need your brain. 난리도 아니었어. 애플, 나사, the White House, the Blue House, CIA. 미국 전체가 스티브 문, 스티브 문 이랬다고. 얘들 다 내 부하였다고. 사람들이 전부 나한테 줄 섰다고. 한마디만 해달라고. 심지어는 뭐라 그랬냐면 스티브, 나 한 번만 쳐다봐줘. 나 지금 다리가 너무 아파. 스티브가 쳐다봐주면 나 나을 것 같아. 스티브, 나 한 번만 여기 무릎만 만져줘. 노래 잘하고 싶은데 여기 목젖에 손 좀 대주면 안 돼? 이때 친구들이 나를 어떻게 대했냐면 이 친구들이 지금 스티브 나 무릎 좀 대줘. 무릎에 손 좀 대줘. 이거 무릎 좀, 나 무릎 좀 놔줘. 나 지금 퇴행성 관절염 왔어. 스티브 나 전방 십자인대. 뿌야. 뿌. 여기 어디 있을까 찾아봐봐. 나는 가장 높은 곳에 있었다고. 없어, 맞아. 이 광란의 파티에 주인공은 난데 이 사진 속에 내가 없어. 그럼 이거 어떻게 됐을까? 맞아. 난 높은 곳에 매달려 있었다고. 이렇게 절대자의 기분을 느끼면서. 뿅. 아이언맨. 바닥에서 시작했다, 개천에서 용났다라고 하지만 정말 개천에서 용이 난 케이스는 여기 있잖아. 월스트리트에서 구두 닦고 오렌지 농장을 산 다음에 무기를 만들고 성인이 되고 나서 창업을 하기 위해 한국에 돌아왔지. 너희들 혹시 정찬경이라고 들어봤어? 사람 이름 아니야. 정찬경은 정주영 창업 경진대회의 줄임말이라고. 한국에 오자마자 창업을 하기 위해 정주영 창업 경진대회에 내가 직접 나갔었어. 보여? 내가 한창 창업 준비를 할 때 마음속으로 수없이 되뇌이던 말들이 있다고. 이 말들을 오늘 너희들한테 한번 해줄까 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뭔지 알아? 이봐, 해봤어? 이 말이야. 해보지도 않고 힘들 것 같다, 어려울 것 같다, 이런 말들은 loser들이나 하는 말이라고. 전부 losers, losers. 반면에 winner들이 자주 하는 말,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길이 없으면 길을 찾고, 찾아도 없으면 길을 닦으면서 나아가면 된다고. 나는 처음 창업을 시작할 때 거울을 들고 다니면서 나 자신한테 얘기했다고. 나 항상 들고 다니면서 얘기해. Hey, you! 해봤어? 아니. 근데 왜 안 된다고 말해? You stupid! 누가 처음 그 말을 했는지가 중요해? 너는 네 이름 네가 지었어? 내가 어디 뭐 인터넷에서 보고 한 말이겠어? 정확히는 내가 한 말이 아니라 아산 정주영 회장님이 한 말이라고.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너희들이 지금 공부하는 거는 좋은 시력을 얻기 위함이라고. 더 넓은 세상을 보기 위함이라고. Guys, grow your eyes. 창업은 뭐 대단한 사람들이 하는 것 같아? 아니, 하려는 마음만 있으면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다고. 조금만 관심을 갖고 찾아보면 너희들 같이 초보 창업자들을 지원해주는 곳이 있다고. 아산 나눔재단이라고 알아? 공익재단인데 아까 처음 얘기했던 거 있지. 기업가 정신을 심어줄 수 있는 사업을 한다고. 청소년 기업가 정신 확산 사업, 청년 창업 지원 사업, 사회혁신가 양성 사업, 혁신 생태계 조성 사업. 내가 나갔던 정주영 창업 경진대회도 아산 나눔재단에서 하는 청년 창업 지원 사업 중에 하나라고. 창업에 관심이 있다면 무조건 기억해두라고. You! 딴짓하지 마. 너한테 하는 얘기야. 너의 지금 자빠져 자는 모습이 내 4살 때 모습 같아서.
내가 정주영 창업 경진대회 나갔을 때는 아쉽게도 자료가 없어. 근데 그때 내가 나갔을 때 우리 teammates들하고 상을 받은 다음에 여행 갔던 거는 있었던 것 같은데. 바다 여행 갔을 때였어. 얘네들이 정주영 창업 경진대회에 참가하기 위해 한국까지 왔었지. 이때 또 내가 사진을 찍어줬지. 이 미래는 너희 거야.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아산나눔재단을 찾아가면 되겠지. Time's up. 10분이 지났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 Class dismissed. 다만 마지막 한 가지. 너희도 나중에 너네 같은 애 보면 나처럼 얘기해주면 돼.
자, 계속해서 정주영 창업 경진대회 수상자 발표가 있겠습니다. 수상자는 무한동력 배터리를 발표한 스티브 에너지 솔루션의 스티브 문 축하드립니다.
먼저 정주영 창업 경진대회에서 이렇게 아차상을 받게 돼서, 이거 아차상 좋은 거 맞죠? 예, 이번에 저희 스티브 에너지 솔루션 SES가 준비한 아이템은 무한동력 배터리입니다. 저희가 프로토타입이라서 아직 완벽하진 못하지만 아마 저희가 좀 더 노력을 한다면 언젠가 전기차 상용화에도 큰 이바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팀 중에 정말 저와 고생 같이 하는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그 친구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볼까 하는데요. 소피아! 소피아 사랑해요. 당신과 결혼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소피아, 나 진심이야.